60 넘어서 가장 많이 후회하고 고민하는 게 뭔지 아세요? 그때 그 돈 그냥 나한테 쓸 걸 그랬나? 오늘은요, 우리 60대가 꼭 한번 생각해봐야 할 이야기예요. 바로 후회 없는 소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물론 아끼는 것도 중요하죠. 근데 지금은요, 어떻게 써야 잘 쓰는 건지 그 기준을 먼저 세우는 게 더 중요할지도 몰라요. 자녀는 다 키워놨고 큰돈 들어갈 일도 줄었는데 왜 더 조심스러워지냐고요? 그건 앞으로가 불안해서예요. 혹시 아프면 어쩌지? 요양원은 또 얼마나 들까? 이런 걱정들 한 번쯤 해보셨잖아요. 그래서 지갑 열기도 쉽지 않아요. 하지만 돈을 안 쓴다고 해서 불안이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어떻게 써야 후회가 없을까? 이 기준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절약이 나쁜 건 절대 아니에요. 근데 너무 아끼기만 하면 삶의 재미가 자꾸 없어져요. 예를 들어보면요. 마트에서 세일한다고 해서 물건을 샀는데 집에 와서 보니 쓸데도 없고 몇 달째 구석에 처박혀 있는 물건 혹시 있지 않으세요? 그 물건은 싸게 샀지만 결국은 아까운 소비였던 거죠. 이제는 싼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고 나한테 의미 있는 것에 돈을 써야 할 때예요. 그게 바로 나를 위한 현명한 소비입니다. 그리고 건강, 이건 뭐 말 안 해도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건강은 지금 챙겨야 돼요. 아끼다가 병원비로 몇 배 쓰게 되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걷기용 운동화, 병원 정기검진, 한방치료, 영양제 등 이런 데 쓰는 돈은 지출이 아니라 투자예요. 제가 아는 분은요, 고혈압 때문에 매달 5만 원 정도 건강식에 투자하시는데 그걸로 혈압 조절 잘 돼서 병원 약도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게 진짜 알뜰한 소비죠. 그리고 나를 위한 취미나 여행, 지금 아니면 언제 해보겠어요? 나중에 하다가 그 나중이 안 올 수도 있잖아요. 여행, 수채화, 텃밭 꾸미기, 예전엔 사치로 여겨졌던 것들이 이제는 삶의 활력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추천드려요. 취미에 쓸 수 있는 예산을 딱 정해두세요. 예를 들면 한 달에 10만 원, 이렇게요. 그 예산 안에서 마음껏 즐기는 거예요. 그러면 부담도 덜하고 생활도 더 활기차질 거예요. 그리고 자녀 지원. 사실 이게 제일 어렵죠. 손주 용돈, 자식 생활비, 명절 선물. 안 도와줄 수는 없고 또 계속 도와주다 보면 내 여유는 줄고. 물론 부모 마음이니까 이해합니다. 하지만 자식도 이제는 스스로 살아가야 해요. 부모가 자기 삶을 잘 살아주는 것, 그게 진짜 든든한 지원일 수 있어요. 자기 돌봄과 자녀 지원 사이에서 균형을 한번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참 이상하죠? 돈이 없으면 불안한 건 당연한데 돈이 있어도 불안한 건 왜일까요? 그건 아마도 어디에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기 때문일 거예요. 예를 들어서 통장에 3천만 원이 있어도 이걸 써도 되나? 나중에 필요할까? 계속 망설이게 되죠. 사실 그 돈이 부족한 게 아니라 마음속 기준이 부족한 거예요. 이럴 땐요? 목적을 정해두면 마음이 한결 편해져요. 이건 건강검진용, 이건 여행비, 이건 비상금. 이렇게 나눠두면 그 돈을 쓸 때도 훨씬 덜 불안하거든요. 돈보다 중요한 건 돈을 대하는 내 태도와 기준이에요. 그리고 꼭 큰 돈을 써야만 의미가 있는 건 아니에요. 작은 소비도요. 어떻게 쓰냐에 따라 삶의 만족도가 달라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아침마다 마시는 커피 한 잔, 동네 꽃가게에서 사온 한 송이 꽃, 도서관 근처 카페에서 읽는 책 한 권. 이런 소소한 소비들이 하루를 얼마나 다르게 만들어주는지 모릅니다. 중요한 건 금액이 아니라 그 소비가 내 마음에 어떤 감정을 남기느냐예요. 매번 이게 낭비 아닐까? 고민하는 대신 이건 나를 위한 선물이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또 하나, 돈을 쓰는 방식에는 내가 기분 좋아지는 소비도 있지만 누군가를 도우면서 얻는 기쁨도 있어요. 혼자 사는 친구에게 따뜻한 밥 한 끼 대접하기, 지역 사회에 기부하기, 손주와 함께하는 작은 체험비 같은 거요. 이건 단순히 지출이 아니라 작은 나눔이고 관계를 잇는 소비입니다. 이런 소비는 쓰고 나서도 뿌듯함이 오래 남아요. 돈은 숫자지만 그걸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사람의 온기가 전달되기도 하잖아요. 60대 이후 소비는 단순히 생존을 위한 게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삶의 방식이 될 수 있어요. 제가 실제로 60대 분들 몇 분을 만나봤거든요. 어떻게 소비하고 계신지 여쭤봤어요. 먼저 박오호님, 올해 67이세요. 이분은 말씀하시더라고요.
노후는 예측이 안 되잖아요. 저는 그냥 최대한 아끼는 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혼자 사시는 분이었는데 소비도 아주 단순하게 하시고 외식도 거의 안 하신대요. 뭐든 아껴 쓰세요. 그리고 김호호님, 64 되신 여성분인데 이분은 균형 있게 소비를 하시더라고요.
여행이랑 건강엔 아낌없이 써요. 근데 다른 데선 줄일 수 있는 건 확실히 줄이죠.
딱 자기 기준이 있는 거예요. 쇼핑은 최소화하고 대신 1년에 한 번은 꼭 해외여행 가신대요. 마지막으로 2호 부부, 환갑 넘기고 캠핑카를 사셨어요.
젊을 땐 못했잖아요.
이젠 해보고 싶은 거 지금 해보자 생각했어요.
남편분은 사진 찍고 아내분은 그림 그리시고 전국 돌아다니시면서 두 분이 참 즐겁게 사시더라고요. 세 분 다 스타일은 달랐지만 공통점이 있었어요. 자기만의 소비 기준이 확실하다는 거. 그래서 그런지 후회가 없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얘기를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재무설계사 한 분을 직접 찾아가서 여쭤봤어요. 김지연 님이라는 분인데요. 시니어 상담만 10년 넘게 해오신 분이에요. 제가 물어봤죠. 60대 이후 돈은 어떻게 써야 후회가 없을까요? 그랬더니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무조건 아끼는 게 아니라 쓰는 순서를 정해야 돼요.
그래서 순서가 어떻게 되느냐 여쭸더니 이렇게 정리해 주셨어요.
첫째는 건강. 여기엔 아낌없이 쓰셔야 돼요. 둘째는 주거. 내 집이든 주거비든 안정감이 있어야 하니까요. 셋째는 여가. 삶의 활력소가 되는 활동이죠. 그 다음이 비상자금. 예기치 않은 일 대비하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이 자녀 지원이에요. 자녀는 여유 있을 때만 도와야 서로 편해요.
그리고 세 가지 실천 팁도 주셨어요. 첫 번째, 매달 지출을 꼭 적어보라는 거예요. 돈이 어디로 나가는지 알아야 조절이 된다고요. 두 번째, 기분 따라 쓰는 감정 소비. 그건 최대한 줄이는 게 좋대요. 기분 꿀꿀할 때 지르고 나면 대부분 후회만 남는다고요. 세 번째, 취미 예산을 따로 잡아두라는 거예요. 무턱대고 쓰는 게 아니라 예산 안에서 즐기면 마음도 훨씬 편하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사람마다 중요하게 여기는 게 다르잖아요. 누군가는 건강이고, 누군가는 사람 만나는 거고, 또 누군가는 조용한 취미예요. 그 가치를 먼저 정하세요. 그게 바로 소비의 기준이 됩니다.
이 조언이 저는 참 와닿더라고요. 돈보다 먼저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를 생각하는 것. 그게 가장 먼저라는 거죠. 이제 정리해 볼게요. 소비는 단순히 돈을 쓰는 게 아니에요. 그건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보여주는 행동이거든요. 절약도 좋고, 여행도 좋고, 손주한테 용돈 주는 것도 좋습니다. 근데요, 그게 나를 위한 선택이어야 진짜 후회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소비가 가장 잘했다고 느껴지세요? 또 요즘 어떤 지출이 고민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함께 나눠볼게요. 고맙습니다.